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친구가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러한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가 되겠습니다. 자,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언젠가 다 예수님의 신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건 남자도 여자도 지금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육신적인 성으로 젠더로 바뀌어져 있을 뿐입니다. 남성, 여성으로 바뀌어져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 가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의 다 신부가 돼야, 남자도 신부가 돼야 되고 여자도 신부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신부가 돼야 돼. 신부가 돼야 되는데 신부로서의 신부 수업을 해야지 신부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신부가 돼야 돼. 신부를 취하는 자는 신랑이나 신랑은 예수 그리스도가 되겠죠. 그런데 서서 신랑의 음성을 듣는 뭐라 그랬어요? 친구. 아까 나왔죠? 이게 필로스 쓰는 겁니다. 아까 세례 요한의 필로스. 아까 하고 다르죠, 그죠? 예? 다른 친구예요. 분명히 목숨을 버리는 친구가 되겠습니다. 크게 기뻐하나니 나는 이런 기쁨으로 충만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성을 듣는 이 되겠습니다. 음성을 듣는 한마디로 되어 있습니다. 아쿠오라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 음성을 hear, 들어야 돼. 그 다음에 잘 들어야 돼. 대충 들으면 안 돼, 그냥. 여러분, 우리가 예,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음성 잘 듣는 여러분 되세요? 그냥 대충 넘어가는 시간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이 듣는 한 시간이 일주일 내내 생활하는 데 있어서 생명이 되고 영이 되고 은혜가 되고 감격이 되고 기쁨이 되시길 바랍니다. Give audience가 되겠습니다. 잘 청취해야 되는 거예요. 청취. 청취를 잘 해야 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hearer가 되게 되는 거죠. 청자가 되는 거죠. 청자. 청자. 잘 들어야 됩니다. 잘 들어야 돼요. 자, 이렇게 우리가 끊임없이 잘 듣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느냐? 그래서 listen. 잘 듣는 사람들은, 예?
순종하는 사람이 돼요. 순종이에요. 잘 들을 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느냐 안 하느냐 다른 게 아니에요. 순종, 말씀을 잘 들었느냐 안 들었느냐 그 차이예요. 그 차이. 아브라함이 순종을 잘했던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순종을 했기 때문이죠. 순종을 하는 겁니다. 순종. 순종. 어떻게 순종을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계속 순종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응? 그 다음에 하나님 말씀에 동의하는 거죠. 아까처럼 어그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예? 잘 듣다. 듣다라고 하는 것, 듣, 듣는다는 것은 바로 그런 뜻을 가지고, 아코라는 말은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해하다. Understand. 이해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 말씀 무작정 믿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그냥 성경 막 그냥 몇 번 읽었다고 말입니다. 그 일주일 만에 말입니다. 성경 통독 한 번 했다고 해서 대단한 사람처럼 취급하는 이런 지금 세상에 지금까지 와 있습니다. 지금 잘못된 사고방식이 잘못된 믿음이고, 예? 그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씩 하나씩 듣고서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그러면 깨달을 수 있어야 돼. 끊임없이 깨달은 자가 돼야 돼. 그게 잘 믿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들어서 아는 자가 돼야 돼. 들어서 아는 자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지만이 이게 듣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자꾸 듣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은, 자꾸 하나님 음성을 듣다 보면, 말씀을 듣다 보면은 기쁨이 충만해져. 여러분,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그렇죠? 별의별 일이 다 있습니다. 응? 응? 내 남편이 지독하게 말을 안 들어. 내 아내가 말을 지독하게 안 들어. 내 자식들이 지독하게 말을 안 들어. 그렇죠? 그래 안 그래요? 어, 대답 안 한다. 그렇죠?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방법이 없어요. 그 고치려고 하면 안 돼요. 고쳐지지도 않아요. 그 사람이 바뀌어지지 않는 이상은 절대로 안 고쳐집니다. 제가 느낀 결론입니다. 뭐냐면은 밤새도록 그 사람하고 얘기해봤자 새벽녘 되면 딴소리 하는 게 사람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인간의 본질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내가 뭐냐? 내가 신랑의 음성을 들으면서 기쁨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그 충만이 흘러가잖아. 여러분, 컵에 물이 많으면은 그게 흘러가요, 안 흘러가요? 근데 요것만큼 달리면 흘러가요, 안 흘러가요? 나도 쓰기 바빠 죽겠는데? 나도 막 괴로운 인생사 사는데 막 기쁨이 요것밖에 없어가지고 질질 매고 있는데 말입니다. 남한테 줄 게 어디 있어요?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먼저 여러분 기쁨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세요. 충만해야 돼요.
컴플리트, 완성해야 된다는 것이 완성해야 된다. 하늘나라의 기쁨으로 완성을 시켜야 된다. 그리고 이것을 끝까지 가야 된다. 어? Make full up이 되겠습니다. 가득히 채우다. 에? 가득히 채워야 돼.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있으면 제가 좋겠는데 아무리 봐도 방법이 없더라고요. 이걸 마지막까지 가야 돼. 피니시. 마지막까지 가야 됩니다. 이게 충만이라는 뜻입니다. 충만. 충만이라고 하는 것은 끝까지 채워질 때까지. 그래서 예수님이 그 가나의 혼인잔치에 갔을 때도 아구에 물을 가득 채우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죠? 채우는 거예요. 채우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여러분 되세요? 그러면 그 기쁨이 다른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흘러가게 돼 있다니까. 그러면 물어본다니까. 그죠? 당신한테 뭐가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물어볼 때까지 충만한 여러분 되세요? 근데 인상이 탁 써요. 안 돼. 절대. 그죠? 충만하세요? 충만하세요. 우리 충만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이게 충만한 게 충만해야 됩니다. 마지막까지 계속해서 충만해야 됩니다. 이거는 πλήρες라고 퍼펙트입니다. 퍼펙트. 완전함에까지 이르는 거예요. 완전함에까지. 그렇게 해야지만이 우리가 완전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누리는 기쁨은요, 세상이 누리는 기쁨과 다르다고요. 세상이 주는 기쁨은요, 돈이 있어서 또는 인간관계에 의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뭐 접촉함으로 인해서 느끼는 육신적인 기쁨입니다. 그런 행복은 네팔 사람들도 행복지수가 높아요. 그렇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기쁨은 그런 행복지수가 아니에요. 이거는 하늘로부터 오는 기쁨입니다. 하늘로부터 오는 이 기쁨으로 충만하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영향이 흘러가게 돼 있다니까. 당연히 흘러가게 돼. 그러니까 죽으라고 성령으로 충만한, 기쁨으로 충만한 여러분 되세요. 그 다음에 주신 하나님 말씀 드리겠습니다.